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다육이 놀이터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오전 한 11시부터 제가 정리에 들어갔습니다. 정리에 들어갔는데요. 이렇게 여기서 보이는 장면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렇고요. 한 바퀴 보여드리면서 차근차근 저 앞으로 가볼게요. 11시부터 올라와 가지고요. 뭐를 했냐면은 이렇게 분갈이를 진짜 올 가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그러는 바람에 화분에 흙이 배합토가 정말 엄청 여기저기 쌓여 있었습니다. 폐품 통마다 통마다 쌓여 있어서 제가 그 이제 통에 있던 흙은 배합토는 이제 다육이들이 가고 없는 배합토는 제가 버렸고요. 저기 야채밭에다가 바로바로 버렸고요. 그리고 이제 재활용할 수 있는 흙은 제가 그냥 놔뒀어요. 괜찮은 거. 왜냐하면 뭐 화분을 올 가을에 작은 화분으로 많이 옮겨줬기 때문에 그래서 그 배합토가 많이 쌓여 있어서 그거를 하나하나 채로 쳤습니다. 채도 요 아이들 때문에 동그란 채, 스텐 채를 하나 사서 하나하나 다 채로 쳐서 상토는 상토대로 뭐 마사 여러 가지 섞여 있는 거는 섞여 있는 대로 해갖고 또 배합토를 한 통을 지금 만들어 놓고 청소를 대충 하고 나니까 지금 이 시간입니다. 지금 한 4시? 3시? 3, 4시? <laughs> 시간을 못 봤네요. 그 정도 됐는데요. 또 예쁜 아이들 얼굴 한번 보여드리면서 요 아이 합식한 아이입니다. 호빗땅인 아우 너무 예쁘게 물들고 있죠. 그리고 연봉도 제 앞에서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고요. 또 살구미 임금, 살구미 임금이 너무 예쁘죠. 수형이 조금 저쪽으로 넘어가긴 하는데 이제 이 아이들이 해를 따라가서 자꾸 저쪽으로 넘어가는 것 같아요. 저쪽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쪽에 바라다 보이는 쪽이 동쪽이거든요. 동쪽이라서 이 아이들이 자꾸 이렇게 해를 따라갑니다. 그래서 여기 조금 더 받쳐놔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있다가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카메라를 들어서 안 되고요. 조금 이따 받쳐 놓을게요. 몰라코도 이렇게 예뻐졌습니다. 겨우내 배추처럼 자랐던 몰라코가 이렇게 예뻐졌고요. 그리고 라일락도 아래 잎장들은 여름에 옷 자라서 이렇고요. 가을에 빛을 많이 받으니까 이렇게 예쁘네요. 그쵸? 아, 너무 예쁩니다. 이거 집시, 저하고 한 5, 6년 된 집시입니다. 이 아이들은. 베이비 핑거. 예쁘죠. 베이비 핑거도 이제 올해는, 올 가을에는 그냥 놔뒀다가 내년 봄에는 또 이 아이들 또 예쁜 화분에 다시 올망졸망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요거 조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나울. 아, 나울도 너무 예쁩니다. 요거는 제가 적심해서 심은 나울입니다. 이 아이도 내년 봄에 또 먼저 있던 나울이랑 합식을 해주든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네티지아. 예쁘죠, 예쁘죠. 아, 블루엘프도 이게 이렇게 손끝으로 진짜 물이 들고 있습니다. 아, 가을아, 가을아. 천천히, 천천히 가거라, 천천히 가거라. <laughs> 제 마음속은 지금 그러고 있답니다. 요렇고요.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 이제 여기 천장 여기 덮어줘야 되고요. 여기 가림막 제가 얼마 전에 떼놓은 가림막 또 가려줘야 되고요. 여기 천정은 여기 문에서 여기 옆에서 떼놓은 걸로 어떻게 또 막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올려시면 저렇게 이렇게 코끝으로 물이 들고 있고요. 500원 보트 두아입니다. 요거 살구미인구 6월 9일 날 제가 여기다가 심은 아이들이고요. 물 예쁘게 들었죠. 이제 올망졸망. 아, 수영이 참 예뻤었는데 하나가 똑 <laughs> 잘려지면서 수영이 조금 미워졌죠. 이렇게 이 꼬지들 잘 크고 있습니다. 제가 햇빛 좀 많이 받으라고 여기다 걸어놨거든요. 원슬로우도 예쁘고요. 원블루가 이런 빛으로 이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원블루. 그리고 미니 황비황, <laughs> 엊그저께 미니 황비황을 봤는데 새들이 여기 날라와서 앉아서 여기다 똥을 싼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수돗물로 막 씻어줬어요. <laughs> 요거 레드벨벳도 이렇게 피멍이 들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거 레몬로즈, 자주 자랑하는 레몬로즈. 아, 노라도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고 있고요. 또 백봉, 호빗땅인, 요거 진메디안 요렇게. 아우, 속은 요렇게 파래요. 근데 여기 요 잎장들은 요렇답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서프라이즈가 예쁘게 이렇게 다져지고 있네요. 너무 예쁘죠. 근데 저기는 뭔지 모르겠어요. 저렇게 하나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 <laughs> 뭔지 모르겠어요. 벤바디스가 또 이렇게 예쁘게 예뻐지고 있고요. 펑킨, 아, 펑킨 수영 너무 예쁘죠. 펑킨 이렇게 예쁘답니다. 이제 끝으로 살짝 이제 잎장 가장자리 쪽으로 살짝 물이 들고 있습니다. 요거 펑킨, 아, 수영이 너무 예쁩니다. 저기 춥스철화도 있고요. 또 부용도 있고요. 요거 뮤즐리도 있고요. 저 아이는 이름을 잘 모르는 아이고요. 또 여기 핑커벨, 팅커벨, 너무 예쁘죠. 그리고 웨스턴 레인보우 제가 석심한 아이 여기다 이렇게 매달았습니다. 예쁘죠. 안 예쁜가요? <laughs> 그리고 TP는 요 합식한 아이들은 여전히 이러고 있고요. 또 덴트라잼 여기 있고요. 올페 이제 우주먹이 작년에는 푸릇푸릇 하더니 그래도 올해는 이렇게 끝으로 물이 살짝 들고 있네요. 이 아이는 아직 <laughs> 분갈이를 못 해줬습니다. 그냥 올 가을을 두고 볼까, 지금 날씨가 너무 차가워져서 어쩔까 지금 계속 생각 중입니다. 마른일도 이제 뿌리가 모란장표 아이인데요. 잘 내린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속에 속입장들이 파릇파릇하잖아요. 이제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거 하늘정원님 댁에서 온 마커스라는 거 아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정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이렇게 정리를 이렇게 했고요. 저쪽 저 아래는 또 여기는 잇꽂이들, 제가 잎 한 장도 안 버리고 잇꽂이들을 하고 있고요. 또 저쪽은 이제 안 쓴 화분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며칠 전에 엄청 지저분했잖아요. 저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요 아이들한테 필요한 도구들입니다. 요 장갑은 지금 제가 갖고 내려가려고 <laughs> 저기다 놨고요. 정리가 일단 이렇게 끝났습니다. 이제 조금 깔끔해졌나요? 조금? 조금? <laughs> 아주 너무 뒤숭숭해 가지고 아주 혼났는데, 그 바람에 또 요 거리대 아이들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 모닝듀, 또 요거 아모르파티 너무 예쁘죠. 요거 샴페인, 상태가 안 좋았는데 분갈이 해주고 나서 예뻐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연봉인데요. 잇꽂이 한 아이를 제가 또 적심을 해서 이렇게, 예쁘죠. 잘 크고 있죠. 요거 사치철화, 너무 예쁘죠. 이제 다 잘 크고 있네요, 이제는. 그리고 이쪽 거리대 아이들은 이렇게, 요거 원종복랑금도 이제 잘 크고 있네요. 이제 잎장 끝으로 물이 들은 거 보니까 너무 예쁘게 잘 크는 것 같아요. 요거는 이름을 모르는 아이인데 이렇게 가장자리 쪽에 선을 그렸어요. 오늘. 예뻐, 예뻐.
그리고 제가 매일 자랑하는 러블리 로즈 잎꽂이 올려심이 이렇게 됐네요. 올려심이 예쁩니다. 여름에 아이들이 다 가고 요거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네요. 백장미는 여전히 요런 진짜 햇볕을 많이 보니까 역시 백장미라 그런지 거의 하얀색을 나타나네요. 하얀색. 그쵸. 회색 비슷한. 그리고 요 고스티, 제가 3년 전부터 잇고지한 고스티고요. 구름새 모란장표 아이인데 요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요거 펜지 1,000원짜리 포트. 거의 2년 돼가는 것 같아요. 요 아이는. 그래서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고 있고요. 요거 피어리스도 이렇게 잎장 하나가 저렇게 푸른빛이 한쪽에 희한해요. <laughs> 요거는 너우철화, 지인댁 언니네서 온 너우철화 너무 예쁘게 물들었죠. 그리고 요거 먼로, 얼큰이 먼로 예쁘죠. 아주 오동통해졌어요. 오동통해졌어요. 너무너무 예뻐요. 그리고 큐비 그로소터 이렇게 잎장이 다져졌고요. 아보카도 크림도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네요. 피명 들어서. 요거는 도테랑. 그리고 요거 정야인데요. 정야가 저희 집에 오면 아주 키만 자꾸 자꾸 자라서 제가 오자마자 이렇게 햇볕에 그냥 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있고요. 저기 국화랑 물 주느라고 국화는 저 바깥으로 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돌리면 여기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떤가요? 정리가 조금 돼 보이나요? 날마다 날마다 정리해도 <laughs> 빨랫줄이 먼저 보이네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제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여기는 또 이렇게 호야도 있고요. 썬로즈도 저렇게 제가 이렇게 심어서 분갈이해서 뭐 따랐고요. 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저기 바깥 난간은 이제 겨울에는 추워서 아이들 못 놔두니까 다 철수했고요. 여기 이렇게 어떤가요? 예쁜가요? 빨래 때문에 이렇게 살짝 틀어서 여기 희성도 적심된 아이 제가 그 가운데다 러블리 로즈 잎꽂이와 함께 이렇게 심어 놨답니다. <laughs> 어떻게 클지 모르겠어요. 여기 이렇게 요 새 아이들 이렇게 해놓고요. 여기 진주 목걸이 꽃핀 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와, 이 아이는 진짜 잘 큽니다. 이렇게 프리티가 이렇게 빨갛게 물들었고요. 이 아이는 <laughs> 처음에 뭐라고 주셨는데 딱 백봉. 그래서 이렇게 창아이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또 여기 이렇게 해서 창아이들도 물이 잘 들고 있죠. 여기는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조금 정리가 잘 된 것 같은가요? 아, 모르겠어요. 날마다 정리하고 날마다 쓸고 닦고 해도 또 이제 또 이렇게 해놓고 또 마음에 안 들면 <laughs> 또 정리. 왜냐하면 그래도 이 가을 얼마 안 남은 가을 햇볕을 조금이라도 제 생각에는 자꾸 움직이면 아이들 스트레스 받는다고 어떤 유치님께서는 그러시는데요. 제 생각에는 조금이라도 볕을 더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이제 가을이 정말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여기 비닐막이랑 다 씌워주기 전에, 비닐막도 50% 햇빛 50% 투과라서 겨울에도 비닐막 해줘도 50%는 햇볕이 들어온다고 해요. 그래서 뭐 그렇게 크게 걱정은 안 하고요. 나나캔 좀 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 그쵸? 라탐도, 와, 라탐 예쁘죠? 정말 예뻐졌네요. 며칠 동안 제가 이 아이를 못 봤는데, 와, 라탐 너무 예뻐졌습니다. 누밍은 진짜 불났네요. 누밍. 그리고 홍단. 와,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아이들이 이렇게 예뻐지고 있는 거를 제가 잘 못 봤네요. 그리고 요거 워아이니도 이렇게 예뻐지고 있고요. 요거 레드왁스 너무 예쁩니다. 나자가도, 와, 요거 애플립스, 애플민이 아니고 애플립스. 아, 아이들이 전부 물이 들고 있네요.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 요거 콩란도 이렇게 예쁩니다. 누페스트리도, 아, 저 플라스틱 그 팩컵에 심어 놓으니까 너무 잘 큽니다. 그래서 저 지금 플라스틱 팩컵 일부러 모아 놨거든요. 거기다가 또 아이들 몇 잘 안 크는 아이들로만 심을까 합니다. 너무 잘 커요. 너무. 티피 하나만 여기 <laughs> 있고요. 저기 패러독스도 있고요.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또 이제 움직이면서 또 정리해 가면서 또 그렇게 할게요. 와, 예쁘죠, 예쁘죠. 마지막으로 <laughs> 요거 한엽 에보니, 요거 피멍 들은 거 보세요. 가시 보세요. 가시 손톱 끝.
멋집니다. 멋져요. 아우, 아이시 그린은 여전히 푸릇푸릇하지만 그래도 ip장 끝으로 살짝 물이 들어줄까 말까. 이거 청옥도 저기 자리를 조금 바꿔놔야 될까 봅니다. 저쪽에 햇빛 더 잘 드는 쪽으로. 그래야 햇빛을 많이 받아야 나중에 냉해도 안 입을 것 같은 생각? <laughs> 오로지 놀이터의 생각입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 정말 하나같이. 아, 제 아이들이라 그런 게 아니고, 요거 보세요. 요거 앙증 맞죠? 이렇게 놨답니다. 이렇게. 점점 작은 분으로 제가 <laughs> 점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 아래도 이렇게. 아, 요거 예쁘죠? 바늘꽃인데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너무 예쁘죠? 오. 요거는 있던 아이들 같이 엊그저께 합식을 했습니다. 왜냐면 화분이 여러 개라 자꾸 줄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쉽게 줄여지지는 않네요. 이렇게 잇꽃이들, 와, 이 아이들이 다 크면 내년 봄에 정말 놀이터가 장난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이 아이 이렇게 이렇게 아이들 다 있습니다. 요것도 예쁘죠. 요거 실루엣입니다. 아, 포수 멋있죠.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오로지 정리된 모습과 아이들 얼굴 보여드리는 영상으로 <laughs> 마치겠습니다. 또 예쁜 영상으로 또 다시 뵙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또 하나. <laughs> 아우, 예쁘죠, 예쁘죠. 요거 적심해 놓은 아이를 제가 들여왔거든요. 요거 팔아도 되냐고 여쭤봤더니 팔아도 된다고 그러시길래 사서 제가 요거 데리고 온 아이. 와, 요거 너블리 로즈 보세요. 올망졸망 귀엽죠? <laughs> 이제 귀여운 아이들 그만 보여드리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인사를 두 번, 세 번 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